저희는 저는 음, 이경 그 교수님하고도 방송을 여러 번 했지만 이재명 지사가 관련돼 있으니까 책임져라 뭐 이런 얘기 저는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제가 계속 하는 얘기는 이게 너무 신기한 게요.
네.
아 그래 공공개발 좋다고요. 근데 공공개발을 해서 어떻게 했습니까? 토지 수용하고 강제 수용하고 이러면서 땅값을 지금 반만 줬다. 원래 민간개발에서는 일조 이천오백억으로 이 땅값 책정을 했는데 육천억을 주고 수용을 했다는 거예요.
예.
그럼 원주민들 입장에서는 어떻겠어요?
음.
돈을 적게 받은 거예요. 그죠? 원주민들이 돈을 적게 받았죠.
예.
그리고 입주민들은 어떻습니까? 이게 공공개발인데요. 공공개발인데도 공공택지로 안 되고 민간택지로 돼서 비싸게 분양이 됐어요. 부동산 상한제가, 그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안 돼서.
예. 네.
그럼 원주민 입장에서는 나는 돈을 조금 받은 것 같아.
음.
입주민 입장에서는 나는 민간택지로 돼서 돈을 많이 준 것 같아. 그럼 차익이 클 거 아니에요.
예.
그럼 이거 누가 갖고 갔냐고요.
음.
아까 우리 최 교수님이 한 명 한 명 다 해주셨잖아요.
음.
팔백 얼마 갖고 가서 백억 갖고 가고 팔천 몇백만 원 갖고 가면 천억 갖고 가고 그 사람들이 갖고 간 거 아니에요.
음.
그러니까 이거를 누가 결재했냐고요. 이 수익 구조를 결재하고 이 사업자 선정을 한 사람, 사인한 사람이 유동규라는 사람이니까 이분이 입장을 밝혀야지.
예. 예.
지금 성남도시개발공사 직원들이 그 관련돼서 남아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최종 책임자는 없겠죠. 그, 그때 사인한 사람들이 아니니까.
음.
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밝혀달라는 거예요. 왜 입주민들은 조금 받고 원, 그 원주민들은 조금 받고 입주민들은 비싸게 사서 그 많은 차익이 생기고 그 차익은 말씀드린 것처럼 특정 금전 신탁 이런 데서 갖고 갔는지.
예.
왜냐하면 어제 권성동 의원이 법사위에서 이거 관련해서 항상 주장하는 거 있잖아요. 컨소시엄으로 들어갔고 하나은행에서 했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게 이제 유명한 컨소시엄이 한 세 개 들어갔는데 메리츠에서 낸 협약서 그 제안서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시설 기반으로 오천억 주고 나머지는 다 이제 또 수익이 더 생기면 그 수익에 대해서는 지분대로 분양 배당을 받아가자.
네. 음. 예. 음. 예.
그게 더 유리한 거죠.
예.
그게 정상적이고.
예.
근데 그걸 선택 안 하고 오천, 그 오천억이 넘는 거에 대해서 시설 기반으로 하고 나머지 이익에 대해서는 그냥 우리가 다 갖고 가겠다라고 하는.
음. 음.